이 시간에는 나를 병에서 고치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30편을 읽으면은 표제어를 보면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표제어가 뭐라고 돼 있죠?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은 성전을 짓지 않았잖아요. 아니, 안 지은 게 아니라 못 지었죠. 짓지 못했죠. 너는 피를 많이 흘려서 뭐 짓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들 솔로몬이 지었다고요. 그런데 어떻게 다윗이 성전 낙성가를 지을 수 있나요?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후대에 다윗의 이 기도를 성전 낙성식 할 때 사용했다. 그게 맞겠죠. 후대에 지어진 성전이 뭐가 있겠어요? 이거 뭐 보니까 아무리 봐도 뭐 헤롯 시대는 아닌 것 같고, 그럼 솔로몬 아니면은 스룹바벨 성전 아니겠어요? 많은 학자들의 얘기가 스룹바벨 성전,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고 난 다음에 스룹바벨 성전을 낙성식 할 때 다윗의 시편 가운데 이거를 사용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되겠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너무너무 기쁘니까 다윗의 상황 가운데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소생했던 경험이 뭔가, 또 최악에서 다시금 이렇게 역전을 일으켰던 그런 기도 내용이 뭔가 보니까 시편 30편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성전 낙성식 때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죠. 우리 인생 가운데 바닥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일어나고 죽을 병에 걸렸다가 살아나고 그럴 때 우리가 기도 어떻게 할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다윗의 이 시편을 가지고 이 기도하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주는 메시지와 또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체험하는 거, 우리의 기도 뭐 이런 것들은요, 자산입니다. 나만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 내 경험이 우리 교회 전체의 자산이 될 수 있고, 내 체험이 우리 가족의 원동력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체험은 능력이고 체험은 자산이라는 것입니다. 요즘에는요, 그 웹툰에서부터 모든 문화가 다 이렇게 퍼져나가죠. 웹툰에서 이렇게 드라마도 나오고 그래요. 얼마 전에 그 재벌집 막내 아들, 그것도 웹툰이잖아요. 그거 말고도 뭐 되게 많잖아요. 웹툰에서부터 이렇게 쭉 나가는 거. 근데 제가 웹툰 작가들을 옛날에 그냥 단순 만화가인지 알고 약간 무시했는데, 이분들이 그 작가 의식이 대단하더라고요. 김성모라는 그 웹툰 작가가 있거든요. 이분 스토리, 그 책이 나왔어요. 근성론이라고. 그래서 나는 이거 뭐 무슨 작가라 그래서 딴 분인 줄 알았더니 웹툰 작가예요. 육체는 단명하나 근성은 영원하다. 난 근성이라는 단어가 너무 좋아서. 그 내용이 뭐냐면, 자기가 웹툰을 이렇게 그릴 때, 그 작가로서 이제 만들 때 체험하고 만든대요. 와, 우리 크리스찬들 부끄럽죠. 자기는 그냥 들은 것 같고 안 한대. 체험한대. 그래서 사채에 관한 어떤 웹툰을 이제 쓰고 있는데 진짜 사채업자한테 돈을 빌렸대. 그리고 돈을 안 갚았대.
그랬더니 이제 사채업자들 뭐 우리 들어서 알잖아요. 뭐 그러니까 막 협박하고 공갈하고 납치도 당했대. 납치도 하고 장기 적출한다고 왼쪽 간 오른쪽 간 그러면서 뭐 간을 띄어갈라 그런다 그러고 간이 하나 그치 다 있나 나 모르겠어. 하여튼 뭐 그러면서 그 다음에 실제로 칼로 찔리기도 하고요. 뼈도 부러졌대요. 이 사람 그 살아남아야 뭐 그릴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러죠? 하여튼간에 대단하더라고. 그래서 김성모나 조성모보다 더 존경스러워. 김성모 작가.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쭉 하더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뼈 부러지고 난 다음에 나중에 얘기했대. 사채업자한테 돈 갚으면서 사실은 내가 웹툰 작가인데 이거 제작하려고 그러다가 체험하려고 이랬다고. 그랬더니 사채업자가 넙죽 절을 하면서 형님으로 모시겠다고. 이런 직업 정신에 감동했다고. 그리고 또 패더래. <laughs> 하여튼 그런 얘기예요. 되게 신기하죠. 그러니까 보세요. 이것도 자기 경험이 부족하잖아요. 체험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몸을 집어던져서 체험해야지 이런 작품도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그런 고난이라든 체험 이런 걸 헛되이 사용하겠습니까? 안 그렇죠. 다윗의 광야 생활이 헛됨이에요? 다윗의 죽을 병 뭔지 모르지만 아마 뭐 불순종에서 나왔던 뭐 전염병 그런 것 때문에 자기도 아팠겠지. 뭐 이런 거. 그때에 그런 게 헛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메시지가 나오고 의미가 나오고 기도가 나오고 그게 다윗도 살렸지만 후손도 살리고 우리에게도 동일한 능력과 은혜를 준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죽을 병이었던 것 같아요. 2절을 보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며 나를 고치셨나이다. 그러니까 상황이 죽을 병이에요. 그래서 고치셨다. 그러니까 이게 또 확장할 수 있죠. 우리 같으면 뭐 병도 될 수 있지만 뭐 경제 위기, 부도가 날 정도, 뭐 살 집도 없어가지고 내팽개친 사람. 어떤 가장이 눈물 어린 기도 편지를 보냈더라고. 부양해야 될 가정이 있는데 부양이 잘 안 될 것 같아. 소득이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 주셔서 부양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나 눈물 나대. 딴 거보다도 남자가 나를 울리는 것 같아. 그죠? 예, 부양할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 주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큰 능력을 주실 거라고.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부양할 능력을 달라고. 뭐 아니면 관계가 파국이 돼가지고 사랑하는 사람과 이렇게 뭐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고 그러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충격이 오겠어요. 뭐 그런 것들이겠죠. 즉 다윗이 이 상황 속에서 이걸 극복해나가는 과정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체험을 일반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한 가지 체험을 통해서 또 다른 체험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일반화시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죠. 제가 그 박완서 씨 이 소설도 좋아하고 이분은 글도 좋아요. 고난이 되게 많았던 분이거든요. 뭐 한 10년 전쯤에 돌아가셨는데 박완서 작가, 제가 참 이분 글을 읽으면 힘을 얻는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고난도 많고 그랬어요. 뭐 아들 죽고 남편 죽고 막 다 죽음 얘기야. 그것도 하여튼 상실의 아픔은 박완서 씨가 다 겪었던 것 같아요. 그걸 다 글로 승화를 시키는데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자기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그거 붙들고 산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번에 또 그걸 풀어가지고 뭐 항상을 뭐 언제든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똑같은 얘기죠. 그죠? 쉬지 말고 끊임없이. 그리고 범사를 모든 일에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거 세 가지를 교호적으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큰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생기면 당장 우리 나오는 게 뭐죠? 당장 나오는 게 기도가 나오잖아요. 그죠? 순서 필요 없다는 거예요. 기도부터 한다는 거예요. 막 기도의 세례를 준다 그래. 이 표현에 막 기도의 세례를 막 주고 그러면은 미리 감사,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서 미리 감사가 나온대요. 그래서 기도하고 감사하고 그러면 마음에 기쁨이 있대. 또 반대로 어떤 게 승리를 했어요. 승리를 하면은 기쁘죠. 그래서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찬송할지다. 야고보서 5장 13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자기는 기뻐한대요. 그리고 찬송한대요. 말씀대로. 그러고 나면 이러면 안 되지 하고 감사가 또 나온대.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러다 보면 또 이제 넘어질 수 있죠. 교만해가지고 다시 기도한대요. 이 승리를 헛되이 보내지 않게 주옵소서. 다시 기도한다. 그러니까 이분 이런 얘기예요. 무슨 문제가 오든지 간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그냥 계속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걸 통해서, 끊임없이 감사하는 걸 통해서, 끊임없이 기뻐하는 걸 통해서 풀어나가고 풀어나가고 여기까지 왔다. 감동이 되는 거죠. 감동이. 이분 그 책에 뭐 요즘에도 이렇게 시사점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있어요. 도둑 맞은 가난이라고. 그러니까 뭐 부자들은 그냥 가난한 걸 그냥 체험해 보려고 그냥 가난한 척하고 없는 척하고 속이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뭐 돈 썩어지게 많은데 뭐 돈 없는 척하고 자기가 다른 건 다 참겠는데 못 참는 게 뭐냐. 책 제목이에요. 도둑 맞은 가난. 나는 가난을 도둑 맞았다. 그러면서 고백하는 거예요. 내 가난은 도둑 맞은 가난이야. 진짜래, 진짜. 근데 거기서 얻는 유익이 너무 컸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가난, 육적인 가난. 뭐 돈이 없었겠어. 그거보다도 남편 잃고 아들 잃고 그 사랑하는 사람들 잃어가면서 어떤 그런 영적 가난이죠. 마음이 가난함. 진짜거든요. 그래서 괜히 이해하는 척 그러지 말라는 작가로서의 참 날카로운 필치예요. 제가 볼 때 이게 도둑맞은 가난 같은 책은 읽어볼 만해요. 그 10,000원도 안 해. 되게 얇어. 근데 정말 위로가 뭔지 누굴 돕는 게 뭔지를 볼 수 있는 되게 좋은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는 진짜라는 거예요, 진짜. 근데 거기서 하나님이 주신 유익이 너무너무 크다는 거예요. 체험이죠. 그걸 일반화시키는 분이에요. 근데 박완서 씨의 그 능력이 독자들로 하여금 우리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제가 볼 때 거의 다윗을 뭐 표방한 것 같아요, 거의. 다윗도 여러 가지 고난이 있었죠. 광야 생활이 있었잖아요. 그걸 자기 자신의 유익뿐만 아니라 그저 백성들에게 확장시키고 나중에는 시편이 돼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일반화의 능력을 주잖아요. 그래서 그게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꼭 안 되는 사람은요, 나쁜 거를 일반화시켜.
그러니까 상처 많은 사람 보니까 상처가 뭐냐 하면 그러니까 평생 한 번 일어날 일이야. 내가 지금도 아야코라는 애가 기억나는데 일본인데 간호사인데 나하고 이것도 듣는 거 아니고 그랬다. 하여튼 저하고 좀 친하게 지냈거든요. 제가 일본 가서 전도해서 한국에 와가지고 한국말도 잘해요. 한국에서 한 3년, 4년 살았는데 나한테 한 3번인가 그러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한테 학대를 당했대. 자기 아버지한테. 그래서 아버지한테 무슨 학대를 당했냐 그랬더니 중학교 1학년 때 맞았대. 그랬냐고. 그래서 어떻게 맞았냐 그랬더니 2대 맞았대. 그래서 내가 더 말할 게 없어가지고 뭐 아무것도 아니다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속으로 그랬어요. 한국 아버지는 더 팬다. 내가 그렇게 얘기하려다가 하여튼 맞았대 2대. 근데 그걸 제가 저한테만 한 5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한테 학대를 당했대. 의미를 부여하면서 맞았대. 2대 맞았대. 교회에서 간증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나와가지고 간증하는 또 그 얘기를 해. 자기 상처가 있대. 아버지한테 중1 때 맞았대. 내가 그놈을 내가 패고 싶더라고. 그 상처 없애버리라고. 그러다가 잡혀갈까 봐 말을 안 했겠지만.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일회성이에요. 그리고 아버지가 학대한 것도 아니고 그냥 너무 예민한 자매예요. 그죠? 그냥 넘어가 버리면 되는 건데 그냥 그거 한 번 중학교 1학년 때 아버지한테 맞았다라는 것을 자기는 크게 느껴가지고 잠깐만 고백하고 간증하고 이게 뭐 눈덩이가 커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학대 당했다는 것을 일반화시키는 거예요. 그렇고 전혀 아닌데. 우리 진짜 일반화시켜야 되는 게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승리, 능력 이런 것들을 일반화시켜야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가 승리했던 경험들을 말하면서, 이거 안 읽었네. 1, 2, 3절이 승리했던 경험. 1, 2, 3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나를 건져줬다. 특별히 1절 같은 데는요, 여기 끌어내사, 이게 다른 쉬운 번역 같은데 그렇게 두레박으로 이렇게 우물에 있는 사람을 건져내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이게 어디냐, 우물에 빠진 거야. 깊은 우물에. 홀로 힘으로 못 빠져나와요. 그래서 외부의 힘이 필요하죠. 두레박을 내려가지고 그거 타고 올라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우리 같으면 늪에 빠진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를 건지셨다. 그리고 또 하나 너무 감사한 게 뭐냐 하면은 원수들이 그저 내가 이렇게 어려움 당하고 죽게 됐다라는 얘기를 듣고 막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죽을 병이 걸렸다. 원래 악한 사람들 그러잖아요. 상대의 불행이나 뭐 죽을 병, 암 이런 거 걸리면 막 기뻐하잖아. 그죠? 최근에 보니까 그런 것 같아. 그 전여옥이라는 분 있잖아요. 뭐 정치하는 정치랬나 뭔지 모르겠는데 대장암 4기래. 근데 이분 제가 가끔 보면 이렇게 말이 좀 거칠어. 그랬더니 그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이 잘 됐다. 그따위 소리 하더니만 뭐 대장암 4기 걸렸다. 그러는 거 아니지. 그래서 본인이 글도 썼더라고. 그러지 말라고 내가 니네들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안 죽는다. 그러면 안 되는데 하여튼간에 좀 그래. 그죠? 또 그런 비슷한 김한길 씨라고 아시죠? 뭐 탤런트하고 결혼했던 분. 그분도 대장암 4기야.
근데 그분도 대장암 4기라 그랬더니 뭐 저거 또 저주받았다, 뭐 그 꼴 하더니 저 꼴이다, 욕 엄청 먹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몰랐어. 욕을 많이 하면 장수하는 거를. 이분이 극복했어요. 대장암 4기 극복해서 다 난 것 같아. 벌써 대장암 그 투병 끝난 지 한 7, 8년 지났을걸? 그죠? 그러니까 병에 걸렸을 때 그 두 사람 예를 한번 놓고 보세요. 막 그게 대적들이 막 공격을 하잖아. 막 공격을 할 때 다윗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 봐라, 다적이 대적이 얼마나요? 저거 하나님 하나님 그러더지만 저 죽을 병에 걸렸다. 잘 죽는다. 근데 고쳐주셨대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원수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해서 감사하다고. 우리 인생이 그런 거예요. 뭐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그렇지만 대적들이 이런 것들 가운데 하나님 나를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고난이 깊었는지 알겠죠. 그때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셨다. 그러므로 이제 백성들에게 나가는 거죠. 너희들도 어려움이 있을 때 사람들 얘기 그런 소리 듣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만이 나의 은혜를 주실 수 있는 분, 도울 수 있는 분, 건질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붙들고 주께 나아가는 종이 되길 원한다. 그래서 4절 5절은 일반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전의 하나님. 그래서 슬로건, 백성들에게 슬로건까지 줬어. 노염은 잠깐, 은총은 평생. 그러니까 네 자라면 노염 잠깐, 은총 평생. 그리고 저녁 울음, 아침 기쁨. 이게 당시 슬로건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성전 낙성식을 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이거 분명히 내가 볼 때 플랜카드로 외웠을 것 같아. 노염 잠깐, 은총 평생, 저녁 울음, 아침 기쁨. 4절 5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그러니까 이걸 일어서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잘 따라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믿음은요, 믿음은 따라하기예요. 일반화시킨다는 게 뭐 딴 거예요. 다윗이 승리했듯이 우리가 이렇게 따라하면 승리한다 그거 아니에요? 모세가 이렇게 승리했듯이 우리도 따라하면 승리한다는 거 아니에요? 프랜차이즈 원리가 뭐예요? 어떤 잘 되는 원리가 있으면 그거 복사해서 그 따라하니까 다 잘 되더라. 가맹점이 다 잘 되더라. 그래서 요즘 사업 그 형태 가운데 프랜차이즈 되게 많잖아요. 아, 스타벅스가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어디 가나 다 되고, 뭐 롯데리아도 그런 거고, 뭐 다 그런 거 아닌가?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뭐 이런 거, 굽네 치킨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뭐 되니까 여기저기 하면 다 된다는 거예요. 믿음도 그렇다고. 다윗의 이 믿음의 경험을 우리도 프랜차이즈 하면은 우리 승리할 수 있는 거죠. 뭐 자꾸 혼자 고민하지 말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봐야 되죠. 이 상황에서 어떻게 이기고 어떻게 승리했는지 그게 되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제가 최근에 어떤 의사한테 들었던 그 되게 솔깃한 얘기가 있는데, 의사들이 얘기하면 꼰대 같아가지고 잘 안 듣잖아. 저같이 이제 목사는 이제 속으로 그래. 아유, 야, 의사 말 다 들으면 의사 굶어 죽어. 다 안 들으니까 니네들이 먹고 살지. 뭐 이런 마음이 좀 있거든. 그래서 잘 안 듣는데, 그 의사는 되게 설득력이 있어. 그 의사 간두고 목사에게서 되게 설득력이 있어.
입으로 숨을 쉬면 못생겨집니다. 그래요. 솔깃하잖아. 의사가 못생겨진대. 입으로 숨을 쉬면 못생겨진대. 코로 쉬어야 된다 그 얘긴데. 그러니까 묻게 되잖아요. 왜 입으로 숨을 쉬면 못생겨져요? 그랬더니 이제 이분 이제 비염 쪽 얘기를 하는 건데, 비염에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알레르기성 비염 이런 거. 그러면은 코가 막혀 있으니까 입으로 숨 쉬잖아. 그럼 잠깐 못생겨진대. 그래서 이 하관이 망가진대. 이 턱이 튀어나오고 여기만 살이 붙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비염 고쳐야 돼. 이제 마스크도 못 쓰잖아. 그러니까 입으로 숨 쉬는 사람들이 못생겨진대. 근데 코로 쉬기 시작하니까 그 사람 고쳐가지고 코로 쉬는 사람의 사진을 보여주더라고. 이런 떡판이 코로 숨 쉬니까 보라고. 남성 나와가지고 여기가 쏙 들어가더라고. 턱이 쑥 들어가고. 내가 봐도 그래. 내가 볼 때 그건 병자 같을 때 찍은 거고 하나는 좀 화장하고 찍었으니까 다른 건 어쨌든 약간 조작은 있는데 내가 봐도 분명히 코로 숨 쉬고 난 다음에 잘생겨진 거 맞더라고. 그래서 부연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입으로 숨 쉬면은 뭐 이렇게 세균 같은 게 그냥 들어가는데 코로 가면은 코 점막이나 뭐 코털에서 이렇게 막아준대, 1차적으로. 그래서 코로 숨을 쉬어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 같은 저한테 그러니까 혈압이 있잖아요. 혈압이 좀 높고 그러면은 코로 숨을 쉬면 심호흡이 되기 때문에 깊이 숨을 쉰대. 입은 할딱할딱한데 이런데 근데 코로 하면 깊은 쉼. 그래서 혈압이 10에서 20 정도 떨어진대. 진짜 그런 것 같아. 내가 코로. 그러면서 얘기를 하기를 코골이들이 그래서 문제라는 거예요. 입 다물고 코 골 수 있냐고. 죽어도 안 돼. 입을 벌려야 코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코 고는 사람들은 다 입으로 숨 쉬는 사람이야. 볼 것도 없어요. 누가 코를 곤다 그러면 그 사람 입으로 숨 쉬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하관이 망쳐지고 못생겨지고 병균 옮아지고 문제가 되고. 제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분이 어떻게 알았냐 그랬더니 자기가 많은 환자를 일반화된 거래. 그래서 혈압도 좋아지고 산소호흡도 좋아지고 머리도 맑아지고 잘 돌고 뭐 이렇게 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크리스찬이니까 그 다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 다물고 살라 그런다는 거예요. <laughs> 입 다물고 살라. 그리고 항상 이게 세 가지 또 얘기하더라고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입 다물고. 그러면 섬길 수 있다 그러는데 너무 설득력이 된 거예요. 설득력이. 그래서 제가 설교에 인용한다 그랬더니 하래. 그렇게 된 거예요. 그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 이게 뭐야? 일반화죠. 일반화. 아무것도 아닌 한 가지 가지고 좋은 것들을 모아서 일반화. 이걸 집단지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건 뭐죠? 집단 신앙화가 되는 거지. 다윗의 이 고백이 사실은 몇 세대 전일 거 아니에요. 근데 스룹바벨 성전을 낙성식하고 난 다음에 이걸 들여와서 다윗의 하나의 승리를 민족의 승리로, 그죠? 다윗의 체험을 이제 포로기 이후에 다윗과 같이 죽을 벽에서 사라지고 포로에서 돌아왔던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도 이렇게 일어서야 된다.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일반화시켜서 우리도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고 우리 가정의 승리가 되고 우리 교회의 승리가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일반화시키는 능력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고, 또 하나는 이제 승리했죠. 형통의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형통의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 10편 6절에 보면요, 거기 악인이 나오는데 악인의 말투가 뭐냐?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시편 10편 6절이야. 그런데 여기 6절에 보니까 악인이 하는 고백을 비슷하게, 왜 형통해지니까 다 승리하고 났고 낫고 나니까. 6절 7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시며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병이 낫는가 봐요. 낫고 난 다음에 또 교만했었는가 봐 다윗이. 그래서 악인이 하는 것 같이 시편 6절 같이 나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다. 이거 악인이 표현하는 건데 누가 날 건드려? 난 안 흔들려. 교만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산같이 주셨다가 주의 얼굴을 가리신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잠시 외면해버리니까 이따 이런 새끼 다 있어. 그랬더니 내게 근심이 왔다 그런 얘기죠. 다 무너지게 되었다. 섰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 얘기죠. 그러니까 형통의 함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나눴던 말씀이 시편 127편에 가정에 주시는 말씀이라고 그랬죠. 가정을 누가 세워요? 하나님이 세우시고, 가정을 누가 지켜요? 하나님이 지키시고, 가정의 모든 것을 누가 이루셔요? 하나님이 이루신다. 세 가지 기도하자 그랬잖아요. 그죠? 세우신다, 세움, 지킴, 이룸. 두 가지만 놓고 봅시다. 세움과 지킴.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과 축복을 부어주셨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더 잘 섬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어딜 가요? 지키는 거 내가 지키려고 그래. 그래서 이루고 난 다음에 불안한 거야. 이거 어떻게 이루어졌지? 이거 지켜야지 하면서 세상 바알로 나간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거죠. 예배 떠나고 세상의 방법으로. 그러니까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다시 아까도 얘기했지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 이거 돌아와야죠. 승리했으면 우리 뭐 하자고요? 기뻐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감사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뭐 하자고요? 기도하는 거. 예레미야 22장 21절 보니까 그 예레미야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심했는가 봐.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평안할 때 이렇게 말하더라. 평안할 때. 나는 이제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 청종하지 않겠다. 평안을 주니까 이제 하나님 나 몰라라 그런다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참 재밌는 분이에요. 그것이 네 놈들 습관이다. 너무 재밌어. 22장 21절에 나는 하나님 말씀 안 듣고 형통하니까 말씀 안 듣고 내 멋대로 살 거야. 청종 안 할 거야. 그런 것들이 너희들의 습관이라고. 한두 번 한 게 아니죠. 아니 순종하는 습관, 이기는 습관을 가져야죠. 어떻게 이게 삐딱하게 당하는 이런 습관을 갖냐고. 그러니까 무너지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요, 한 번 잘해야 돼요. 한 번. 한 번 잘하지 않으면 또 무너져.
또 무너진다고. 예를 들어서 이게 청년 시대 때, 뭐 젊은 시대 때 뭐 이렇게 신앙에 도전이 될 만한 게 있어. 뭐 자기 걸 좀 희생하면서 그 믿음을 지키거나 뭐 선교를 가거나 뭐 이런 일이 있다고 이렇게 갈등 상황. 아이, 까짓 거 이번에는 그냥 한번 양보하고 세상 사람과 똑같은 길을 갈 거야 라고 하지요. 한 번 패배인지 알아요? 주구장창 패배야. 그거 짧으면 1년, 잘못 가면 10년도 가. 알아요? 그럴 때는 볼 것도 없어. 다니엘이 결단을 해요. 다니엘의 뜻을 정하여 하고 뭔 놈의 유혹이냐. 그래서 그냥 단호하게 끊어버리고 순종하면 그다음부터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거예요. 그거 단순하게 생각하지 말라니까요. 단순하게. 그러죠. 뭐 나는 이제까지 순종을 잘해봤으니까 한 번쯤 불순종의 체험도 중요한 거야. 20년 걸릴걸 돌아오면. 야곱 보라고요. 밧단아람에 갈 때 뭐 잠시 갔다 올 줄 알았는데 20년 걸리잖아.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 형통의 함정에서 구원받아야 돼요. 형통이 무서운 겁니다. 근데 더 충성하고 더 붙들지 않으면 엄청나게 돌다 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그랬잖아요. 다윗도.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는 무서운 교훈이죠. 편안한 거, 편리한 거 찾아가다가 죽습니다. 우리 중진국 함정이라 그러잖아요. 지금부터 한 30년 전만 해도 태국하고 한국하고 국민소득 비슷했을걸? 태국은요, 중진국 함정에 빠졌어. 거기서 뭐 아시아의 네 마리 용, 그 네 마리 안 들어갔나? 뭐 하여튼 간에 그러면서 잘난 척하다가 태국은 네 마리 용 전이구나. 아웃돼 버렸고. 우리는 원래는 교만한 민족이었는데 하도 얻어 터지고 깨져가지고, 여러분 지난해 거 보면 우리가요, IMF가 복이었어요. 그거 아니었으면 우리가 얼마나 교만했겠어. 기고만장했겠어. 그때 정신 차려가지고 했고, 리먼 사태 때 2008년인가 9년 그것도 복이었어. 10년 주기로 교만을 꺾어주시니까. 얼마나 복인지 알아요? 북한이 저 미사일 쏴대고 하는 거 저것도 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개발하잖아. 저거 안 쏘면 우리가 개발하겠어? 누리호가 있고 나로호가 어디 있고 뭘 하겠어? 내가 이러다가 우리나라 군사력이 세계 1위가 될지도 모르겠어. 내가 보니까 이상한 나라야 우리 지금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죠? 지난해 거 보면요, 그게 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거. 겸손이에요, 겸손. 섰다고 잘난 척하지 말고, 형통은 함정에 빠질 수 있는 위험한 거라니까요. 이거 잘 못 건너가요. 아니 이스라엘도 그렇고 승리하고 난 다음에 문제였잖아요. 그죠? 여리고성 무너뜨리고 난 다음에 그 진멸하라도 진멸 안 하고 아간이 뭐 숨기다가 또 박살나고 아이성에 지고 막 그러잖아요. 사울왕도 보세요. 사울왕이 시험당한 게 뭐 패배해서 시험당했습니까? 이겨서 시험당했지. 아말렉 진멸하라 했더니 진멸 안 하고 뭐 아각왕 살려서 왜? 잘난 척 하려고. 나 왕들도 내 밑에 이렇게 수두룩하게 거느리고 있어. 그러려고. 좋은 것들 남겨두고, 그죠? 뭐 제사들이 왜냐하면 백성들에게 뻐기려고, 그죠? 전리품 갖다 놓으려고. 사실 별거 아닌 건데 승리하고 난 다음에 순종이 더 힘들다니까요. 순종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 소득 100만 원일 때 11조 하는 게 뭐 힘들어? 10만 원 그거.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소득을 10억을 주면 1억 쉽지 않아? 10억 생기면 1억 헌금하는 거 쉽지 않아요? 이렇게 하다가 교회 망하는 거 아니야? 교회가 타락하는 거 아니야? 뭐 혼자 그런 생각이 들어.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소득을 줄이는 거야. 절대로 10억을 못 벌게 만드는 거예요. 왜? 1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편안하게 11조 할 수 있는 게 10만 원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100만 원을 못 넘는 거야. 뭐 한 200만 원 줄 거야. 그죠? 가짜 11조 하라고. 200만 원 벌면 한 10만 원 하는 사람이 있어. 평생 그렇게 살다 죽는 거지. 이유가 뭐예요? 자기 스케일이 자기 스케일. 그러니까 순종이 겁이 나는 사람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 형통의 함정에 빠지지 말라. 이게 다시 성전 낙성식을 할 때 스룹바벨 시대 같아요. 그죠? 이때 다짐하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했던 다윗이 걸었던 이 길 넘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는 뭐냐면 이제 그 다음 얘기는 뭐 다시 기회를 주셨으니까 이제 이기는 습관을 갖자. 다 역전하자 그런 거예요. 8절부터 뭐 12절까지 같은 얘기입니다. 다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고 배워 뭐 같은 얘기를 찬송하는 거예요. 메아리 치는 거예요. 메아리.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죠? 다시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간구할 때 기회를 주셔서 은혜 주시고 또 돕는 자가 되어 주신다. 10절 그러잖아요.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돕는 자가 되십시오. 또 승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이기게 하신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는 다시는 형통의 함정에 빠지거나 이러지 않고 언제나 주를 바라보면서 단회적인 승리가 아니라 일반화시키고 습관화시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기는 종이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 성령 충만 하나님의 백성은 항상 승리하는 종이 됩니다. 그런 말 있죠. 파도가 아무리 커도 거세어도 고래를 삼킬 수 없다. 우리 고래, 고래. 우영우같이 고래. 파도가 세다고 뭐 고래를 삼키나? 집채만한 파도가 와도 고래 못 죽여요. 성령 충만한 성도는 그렇다. 우리 고래예요. 바다를 향해 나갑시다. 그죠? 저 큰 바다를 향해서. 파도가 우리 못 넘어뜨려요. 파도가. 그냥 파도 타고 노는 거예요. 그 파도가 뭐예요? 고난이 우리 못 넘어뜨려요. 시험이 우리 못 넘어뜨려요. 우리 특새한다 그러니까 뭐 어떤 젊은이가 그러대요. 아, 왜 그 기말고사 때 왜 특새를 하세요? 항상 이때 있어. 항상. 그래서 그렇게 주기도문 외우잖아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항상 이때 시험이어서 뭐 너만 그랬냐? 네 조상도 그렇고 네 선배도 그렇고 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때 이겨나가면 되는 거고 또 뭐 시험에 진짜 드는 거죠. 시험에. 그러면 이제 평범한 애들 되는 거고 뭐 다른 거죠. 그게. 이게 여기서 이제 고래가 되느냐 잔챙이 되느냐 그 차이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모든 능력을 가지고 이제는 일반화시키고 습관화시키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 후손들에게도 어떤 승리의 공식이 되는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리 세련하겠습니다. 모든 것 아시는 주님 찬양하겠습니다.